아, 요거 휠 버튼 누르면 바로 세이브가 되네. 방송 다 날라와서 지금 녹화 또 새로 하고 있고, 오면서 키메라 한 마리 잡았어요. 네. 그리고 저게, 어, 아, 드래곤? 뺍시다. 아무리 그래도 용은 좀 아닌 것 같아.

2단 3단 저 웬디가 제 헬멧만 벗겨주면 참 쉽거든요? 긴커잡혔혔어어어벗게다벗보다 보게, 무게 아, 아 뭐, 자꾸 게 보게, 보게, 지 돌이 왜이렇이게아게그게명한 짱돌인가? 보게, 보게, 이거부터 터져. 와, 진짜 그그물 같은 놈들 진짜

아, 빙기마법을 머리에 꽂아보자. 여기 음, 어? 별론가, 별론가, 뭔데?

대처부, <laughs> 아있습다りました 질린다 질려. 버블버블이, 대고와 아이템이에요. 안 버거워. 아까부터 힘들다 버겁다 계속. 하는데 네가 좀 제대로 하면 안 버거거든, 뭔데요? 아이템. 아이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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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너쓸어갔냐 혹시? 이제 마이센까지 쓰러가 하네 이 친구 이. 아 여기 있구나 그래서 저 드래곤을 잡아볼까요 녹화가 몇 개가 날라온 거야 개짜증나네 진짜 이게임이야임이야 말고 이 게임은 이 게임은 들어가 데미 게임은 이게임데이이게나 진짜 봅시다. <laughs> <laughs> 어 뭐야. 나 아무짓 안 했는데.

그러고. 이한번더 써. 멍청. 한너 너한테, 너한테 약초가 몇데통하나 부입하게 여 시켜야 되나? 일단은 지금 전기 지지미가 답인데. 불마법 안 통한다. 불마법에 안 통하고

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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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 g o 지 d thing. I think it's a good thing. I think i t 내려오네 이제 아니 전기가 잘 드는거 아니까 이제 가까이 가지 말자 꼬리를 잡아 야 미친놈아 나한테 계속 와 아이씨 미친나봐

낄수 수 있겠다. 낄수 있겠어. 사과, 그거를 먹어야 되는데. アイテムスキュい、ネルにい、ースにい、もしょう。カカイカカカイカカカイカカカイカカカ

아 스태미나 회복하는 김에 여기 요거 밟으면 호커 불리는 이 나타나요. 밟으면 안 돼. 지금 난전이 되거든요. 그럼 개망해. 아, 이런 시장. 너 밟았냐? 아. 와 이래 다. 다봐다다다 다, 다 밟아 다 밟아. 에비. 개 같네, 정말. 개판이야, 개판. 을찾스키미나가 엄청 후달리네. 오늘 이거 잡고 뭐하겠다. 못 잡으면 개. 뻑망이긴데 설마 못 잡겠어요. 고 해줄게 기다려. 어, 잠깐만. 설마. 설마 야야 야니 엄청 쎄다 하... 이 새끼 눕혀야 된다 이 새끼 매혹 걸렸어 졌댔다 웬디 누워 니 누워 죽어라 웬디 죽어라 웬디 아우 아우 매우 헷걸리면 죽이면 되네. 개편하네. 저기 있다. 정히 셌메 아다 음. 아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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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자, 피두칸 두 깎고 앞으로 다 여섯 칸부터 까면되 이게 가은랑은 거리를 한이정아도 아, 유지를 해야겠다, 거리를. 나? 어! 나도 매혹좀걸어주지 웬디 조작 조사 볼게. 시아. 애플. 또 졸라 날 나왔어? 아, 니 지가 여기까지 쳐들어와갖고 개지랄 발광 안 해놓고 저, 저 혼자 쳐들어와갖고 지랄. 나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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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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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색, 아, 용새끼야. 아니, 씨파새끼가 <laughs> 근데, 왠지 진짜, 씨. 창, 도움 아무것도 안 돼. 아니! 범위가 왜 여기까지 나와요, 미친. 너 뭐해? 너 만약에 걔 이쪽으로 달려오기만 해봐, 씨발. 니 진짜 죽창갈 거야. 안 나오네? 아니, 약초를 몇 개를 쓰는 거야? 조사보리기는 가만히 좀 있어 봐 봐. 아니 공격하라고 이씨방아 씨발. 오. 몇초 이긴데. 네난 뭐에 맞았어? 럭키 아, 웬디 때문에 지금 약초 다 썼어. 왠지 때문이에요, 이거 아잡혀 잡혀서 뭐자라도 하란 말이 시간이라도 벌란 말이야

야 웬디야 너 진짜 아이템 쓰는 거 밖에 하는 게 뭐냐? 잡히던가. 하, 차라리 와, 나 극진 바람치다 이제. 와, 이거 못 버티겠는데 이거. 난 개인적으로 너가 아이템을 안 써줬으면 좋겠어. 드곤레스를멈 <놀람> 야, 꼬리만 날리지 마봐. 어중에 혹시 리자도맨 꼬리가 없었나? 아예? 정말? 실화냐? <laughs> 너 여기 왜 왔냐? 수 있을 것 같아. 저 스파이크가 스피... 스파이크래. 스피어가 직방이네요, 딜이. 랜턴 어디 갔지? 툴. 알겠다. 아, 아 이래 씨바너 <laughs> 진짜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다, 정말. 너, 어?

지금, 지금, 지금 한번더 그렇지 여기 아나가나온데 이쪽으로 오지 마너 진짜 나 나한테 오는 게 정말 난 싫어 난네가 싫어 이가 싫어 웬디야 아 그리고 혹시 몇개 있냐? 야이게 36개 있네 다내나야 설마

안 쓰러졌네 이거. 아... 천천히 천, 천천히 못하겠다. 어 천천히 천천히 slowly. EJ EJ man e man 어. Oh.

オーケーこのままでは、もう自分でートロールできない